만약 오늘이 자녀를 볼 수 있는 마지막 날이라면 어떤 말을 남기고 싶습니까?
어, 앨리슨, 음, 너 정말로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온 거 엄마 너무나도 잘 아는데 어, 네가 힘들지 않고 어, 자유롭게 어, 그렇게 사는 앨리슨이 됐으면 좋겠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 어, 행복하게 사는 우리 앨리슨이 됐으면 좋겠어.
우리가 나중에 또 하늘나라에서 다시 만날 수 있으니까 어, 크리스 and 샘, 믿음의 끈을 놓지 말고 어, 열심히 주님 안에서 행복하게 너희들 주어진 삶을 잘 살기를 바래. 그리고 다행히 어, 아빠가 재산이 많지 않아서 너희들이 서로 싸울 일은 없을 것 같아.
어, 부족한 엄마 아빠의 딸로 태어나줘서 너무나 고맙고 엄마 아빠가 없더라도 어, 니네 네 자매 주님 안에서 잘 자라고 잘 살고 행복했으면 좋겠다.
예슬아, 지금까지 하나님 안에서 힘들지만 포기하지 않고 믿음을 지켜온 걸 너무 고맙고 감사하게 생각해. 앞으로도 그 믿음의 여정을 쉬지 말고 끝까지 완주하길 바래. 거기서 다시 만나자. 사랑해.
만약 이 순간 이후로 다시는 사랑하는 부모님을 볼 수 없다면 우리는 어떤 말을 하지 않은 것을 가장 후회하게 될까요?
힘든 날도 있었고 우리한테 더 해주고 싶고 그것을 후회했겠지만 엄마하고 아빠의 노력이 너무 많이 보였고 우리를 위해서 희생을 한 것이 다 보이니까 그거에 대한 후회를 안 했으면 좋겠어.
I can't even describe with words because all of our lives we've been living, you always made it happy and you guys always made us feel so loved. I just think that I'm just so thankful, and I, I don't know how I would describe my thankfulness. So
There's a lot of things I think I would want to say, but I think most importantly, I'm thankful for all the things that they've taught me to as a Christian and with missions and always telling us to um, obey the Great Commission.
엄마, 여태까지 같이 있을 수 있어서 너무 고마웠고 행복하고 너무 좋았어요. 엄마 속상하게 해서 미안하고요. 그건 조금 이따 봐요, 하늘나라에서. 엄마 사랑해요.
저희 어머니는 더 이상 이곳에서는 볼 수 없습니다. 제가 저희 어머니를 볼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가 있어요. 제가 이제 어머니 계신 곳에 가는 거예요. 우리 그곳에서 다 만나서 거기서 축제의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. 저는 그게 희망이 있습니다. 소망이 있습니다. 예, 어머니 사랑합니다.
엄마, 아빠 사랑해.
엄마, 아빠 사랑해요.
어머님, 아버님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.
엄마, 아빠 사랑해요.